좋아, 이제 여기서 계속 기다려서 그러면 계속 기다려볼게요. 왜냐면 내려가면 저 다른 주요하지 않은 두 명의 장교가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형태라 다가가다가 걸릴 것 같아요. 네, 덕파키미님 오셨네요.
아, 지금 뭐지, 그냥 장교를 한 명이라도 죽이면 자, 다시 그거니까.
예. 네네. 그냥 아예 여기서 짱 박혀 있는 게 낫겠어요.
그러니까.
계속.
그러니까 짱 박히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일단은.
<laughs> 스타덕타키민.
아, 머리 아프다 이거.
그 게임, 인디 게임이군요. 아이작 하니까 데드 스페이스 생각나네요. 어, 데드 스페이스도 명작이지. 음.
해.
예, 이제 마중 나가고 돌아오는 거구나. 탱크 나오는 미션이요? 이거 탱크 나, 탱크 나와요? 아. 난이도가 되게 높네요, 이거. 이건 제일 어려운 난이, 난이도라서. 아. 지금 보면은 왼쪽에 있는 애도 우리 쪽 방향 바라보고 있고, 오른쪽에 있는 애도 그럴 거고.
보고 있고, 얘도,
예, 아이작 클라크. 그 데드 스페이스 주인공 이름이 그 에스에프 거장 이름 따서 만든 거예요.
음, 어떻게 찾아봐야 되겠다.
자, 더 있어.
얘는 어디까지 갈까? 오른쪽에는 어디까지 갈까요? 얘는.
설마 내려가야 되나? 어? 만약에 저 거, 건물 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어, 이거 실패하려나? 아, 글쎄.
아, 오른쪽에는 우리 쪽 보고 서 있다.
그쵸? 그래, 맞아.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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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어, 들어가? 왜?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아, 나오려나? 아, 나오겠죠? 어. 예, 아, 그치.
지금 뭔가를 검색하고 있어, 지금. 보니까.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다시 나오나?
아, 이거.
나왔다.
됐다!
오케이.
자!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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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벽에 가려져 있어. 어, 타이밍 잘 맞춰야 되겠다, 이거.
어제 안 보였어.
지금 비행기 지나갔죠?
예.
잡아도, 이제 소리 나도 되지 않을까요?
방금 지나갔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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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아, 노노노노노. 쏠까요?
아직이요. 아직 소리가 안 나.
아, 소리. 아, 에!
온다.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어, 이거, 아, 그냥 죽여볼까요?
아, 지금 걸릴 것 같은데? 지금 저, 지금 아까 보니까 몇 마리 아까 나왔던데, 저기.
아니, 근데 이게 지금 가, 세, 가려져요. 어?
안 되겠다. 그냥 자,
어떡하지?
가나?
멀어지는데요?
아,
그러면 이쪽으로 가봅시다. 아, 타이밍 되게 안 맞는다, 저거, 씨, 비행기.
그러니까요. 아,
일단은 쟤네를
어, 제, 어,
키미님께서 이제 제, 제, 일단 제 쫓아가요. 알겠죠? 제가 두 마리 잡을게요.
예, 예, 예. 어, 와, 쟤 눈치 빠르다.
아이씨, 안 돼.
아, 얘네, 자, 죽여도 되겠네요. 잠깐만요. 제가 그러면, 저,
한 마리 잡고.
잡았어요. 오케이. 아, 이제 잡아도 되네.
Nice shot, nice shot.
오케이. 저놈.
따라가고 계세요?
예. 뒤치기 할게요.
네.
커피 왔어요. 뒤치기.
조심해서 뒤치기 하세요. 조심해서.
예.
안 걸리게.
나이스! 끝!
나이스 샷.
장교의 죽음이 사고사로 보이도록 위장하라고? 어떻게? 시체, 어, 이거 사고사로 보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뭐야!
조심, 조심. 탱크.
사고사? 사고사로 보이게 위장하라.
펜저를 해야 되는데, 잠깐만. 지뢰가 있었다.
시체 여기 있거든요?
오케이.
어, 이제 다 된 것 같고, 잠깐만.
펜저가 어디 있지? 펜저가?
펜저? 펜저가 어디?
있나?
뭐야, 뭐야, 뭐야!
있다.
어!
잠깐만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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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기, 여기, 어. 어, 이거 뭐 해야 돼?
거기 계세요. 터, 터, 터트릴 거예요. 아마. 터, 터질 거예요, 아마도.
아, 장교의 죽음이 사고사로 보이도록 위장 실패했네요. 어, 그건 실패했어.
아, 실패했어요?
예, 장교의 죽음이, 왜냐면 M 누르니까 X, 빨간색 X 표시로 돼 있는 거 보니까 우리가 장교를 죽일 때 또 뭔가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했나봐요.
네. 아.
트럭 옆에 시체 놓고 트럭 터트리려고? 누가 지금, 어, 저, 아이스필터님이.
아, 저거, 저기, 저기다가 해서 터, 터트리면 되는 거 아니었나? 아닌가?
이거요?
모르겠네.
아, 아까 시체, 걔 이쪽으로 유인한 다음에 저걸 터트렸어야 됐다. 트럭.
그러니까.
아, 그냥, 아이, 그냥, 그냥 해야겠다.
그러면 되는 거였는데.
그러게요. 몰랐네요. 일단 저기 백십 미터 가고, 저기 뭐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지금 탱크가 어딨지? 탱크가 안 보이는데?
아, 이거 이번 보스전 탱크인가? 탱크 보스전이었어. 오, 저기다! 오, 잡혀! 오, 탱크 있어요. 거기 조심하세요. 그 정면 탱크 있습니다. 얘 부셔야 되나, 탱크?
잠깐만, 잠깐만.
오고 있어요, 이쪽으로?
아, 걸리면 안 돼. 걸, 난리 났다.
와!
걸렸다. 와, 이거 어떡하지?
열나 위험했다. 열나 위험했다.
제 그, 저거 탱크하고 싸워야죠. 뭐, 어떻게. 어, 잠깐만요.
그, 총, 총 한번 살짝 쏴보실래요? 그 반대쪽으로?
예, 저, 저 뒤에 그릴 있네요. 그릴 있어요.
저 여기 있으니까 반대쪽으로. 여기.
안 돼!
<laughs> 열나 웃긴데? 좋았어. 여기다 설치.
아. <laughs>
도망가자! 일로 와보시지요. 여기, 나 여기 있는데?
어, 조심하세요.
어디 보이시나요?
어, 어, 조심하세요.
어디로 가시나요? 어디로 가시나요?
아이고.
아,
그릴, 그릴 써야겠다. 잠깐만요.
터졌나? 터졌다! <laughs> 터졌다!
어, 저 갈게요. <laughs> 아, 터졌다.
<laughs>
아, 뭐, 뭐 쓰셨어요? 씨포? 제가 뒤에 그릴 쏘긴 했는데, 어, 지금 누가 또 못 쏜다.
지뢰. <laughs>
아닌가? <laughs> 아, 대전차지래.
지뢰, 지뢰 바닥에 밟고 터졌나봐.
아, 지뢰요? 아, 와우.
<laughs>
야, 그럼 이제 우리 절로 가면 돼요, 이제.
아, 바로 앞에다가 해가지고.
<laughs> 쌤통이다.
저기, 그냥 뛰면, 뛰어가면 될 것 같은데?
예, 예, 쭉쭉쭉쭉.
아닌가?
나이스.
어디지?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힘들다. 어, 오, 뭐야, 이거.
오! 저격수다, 저격, 저격.
얘 누구야? 어, 우리 편이야? 오, 우리 편?
아까 걔.
나이스, 우리 편. 네, 우리 편 있는지도 몰랐네.
저격수 앞에 두 마리 있어요. 원샷! 한 마리 더 있었는데, 여기 있구나.
나이스, 저격수.
One kill, nice shot.
와, 되게 얘네 어설프게 저격짓 한다. 브라우어와 합류하려네요? 합류.
한 마리씩인가? 맞나?
오케이. 뭐야?
잡다.
끝났어?
됐다.
I'd say that makes us even, old chap.
어?
Don't you?
브라우어?
If you say so.
<laughs> 뭐야, 쟤 다 났어.
도전과제 달성함 in the nick of time.
<laughs> 다 났어, 다 났어.
<laughs>
허.
아직도 상병이야?
아, 삼십 분 후에 가야 되네.
아, 그래요?
젠장.
이제 여기서 이제 슬슬 하고, 어, 아홉 시 이십칠 분이네.
네.
아이고, 이게 도,
아, 꽤, 아니, 꽤 오래 했다. 거의 한, 뭐, 거의 두 시간을 했었네, 이거 하다가. <laughs>
예. 아까 거랑 이거랑 독일군의 공급 창고를 조사했습니다가 안 됐고, 어, 나중에 해봐야지. 야,
Vahlen's notebook has revealed the location of his personal H Q, an outpost in a mountain pass.
이거 영, 이거 나레이션까지 촬영하고 내일, 내일 안에 다 깨겠구만.
Early recon shows a large force stationed here, and the tank wrecks suggest a Tiger division may be
깨고, 어, 메탈 기어도 엔딩 보고.
삼십 분만 더 해볼까요? 그냥 몇 시까지?
삼십 분 안에 끌려, 깨려나?
Vahlen must be paranoid about security.
아, 근데 지금 되게 애매하네요.
After the betrayal in Siwa,
지금 저가,
괜찮아요.
it's probably justified.
아니,
중간에 어, 그거 해도 괜찮아요.
Though it makes the task of infiltrating his H Q
어, 아니, 제가 이따가
아, 어차피 그거 할 때 그거 해야
and tracking him down a
아버님이
되지.
little more challenging.
오시는데 오십 분에
He set up shop in the
아,
오실지 그게 애매해요.
ruins of an ancient monument dug into the mountain wall.
그것까지 껴있어서 그냥 딱 여기 심하게
아,
I'll have to move slowly through the open pass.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내일
But it looks like my rifle will get plenty of use from the high ridge lines.
깔쌈하게. 내일은 진짜 안 늦거든요. 내일은, 내일도 어디
아.
It'll
가긴 하는데
그러면은
be a good
치과 가니까
제가, 그럼 제가
idea to bring some landmines.
금방 끝날 거예요.
금요일 날 쉬거든요.
Maybe have Brower spot targets for me
예.
금요일
too.
그러면 금요일날
He's plenty of
날 할 수 있으면,
요거하고, 예.
compass, with a good eye for trouble.
네. 금요일 할 수 있으면 제가 그때 다 연락드릴게요, 그러면.
그러면 금요일날 이거 내일 그럼 내, 메탈 기어 솔리드를 아예 엔딩 보고 봐야겠다. 수목.
네.
그리고 금요일날 요걸 해야겠네요. 예. 카사린 언덕은 내일 하고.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아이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진짜 재밌었네요.
아, 장난 아니었어요, 지금 이거.
예. <laughs> 이거 너무 애들 어려워.
<laughs> 장난 아니었어, 장난 아니었어.
어.